Suited시고 태경님이 small blind에서 8-5 off suited fold하고 big blind에서 주피리님이 체크를 하면서 flop이 열립니다. 네, 보드는 A63. 오, flush draw네요. Nut flush draw입니다. 철인 28호님. 주피리님은 top pair를 맞췄고요. 주피리님이 big blind에서 1.5 million 칩을 가지고 있어요. 10BB가 안 되는 칩이고요. 철인 28호님도 칩이 비슷합니다. check check으로 갔고요. 턴은 잭이 뜹니다. 아, 이제는 주피리님이 bet을 할 수 있죠. Pot은 40만 pot이고요. 얼마를 bet하느냐가 중요한데 fold는 안 할 겁니다. 네, 16만 snap call 했습니다. 잭 맞고 뽑을 상황이고 킹이나 잭 또는 이제 다이아를 띄우면 철인 28호님이 역전시킬 수 있는 상황인데 river 잭이 떴네요. 이러면 와, 상대가 잭을 올인하겠죠. 철인 28호님 32만 bet이 나왔는데 river에 이제 잭 trips이기 때문에 올인하기 되게 좋은 상황이 됐어요. 와, 한방 flush가 아닌 이상 질 게 없기 때문에 올인할 겁니다. 올인했네요. 아, 주피리님은 여기서 fold 해야 되는 것 같은 것이 bluff가 거의 없을 겁니다. 여기서 flush draw 마르고 내가 갑자기 여기서 잭 있어 하고 올인 bluff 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싶어요. 저는 이런 중요한 대회에서 final table에서 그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봐요. 저는 이 river 상황에서 flush draw가 마르고 bluff하는 경우는 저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거의 잭이 많을 겁니다. 이 상황에서 올인 나온다면. 뭐 철인 28호님은 뭐 킹잭, 잭 trips인데 지금 이제 이 상황을 이제 또는 이제 철인 28호님이 flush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한방 flush로 slow play하고 잭 보여주네요. 네, good fold입니다. 주피리님.